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옆 사람하고 같이 인사할게요. 당신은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한 주간 동안 참된 평안을 누립시다. 오늘 성가대 찬양 듣는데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보다는 점점점 이렇게 안정이 좀 돼간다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 있죠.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게 강릉에서 지금 군생활하고 있는 우리 또 렘넌트가 같이 또 찬양을 해주니까 그 찬양이 되게 은혜스럽게 이렇게 다 마음에 이렇게 담겨지네요. 아주 오늘 잘했습니다. 굿입니다요. 지난주에는 주 앞에서 큰 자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같이 말씀을 좀 나눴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지난주에 묵상하고 이렇게 같이 나누면서 드렸던 말씀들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oneness 돼가지고 한 소망 가지고 같이 한 방향을 타고 인도받는 그런 축복된 우리 원주 하나로교회 모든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뭐가 있다고요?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Remnant 볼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즐겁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청소년 시기에 하나님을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우리 Remnant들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 큰 자는 누구냐면 기도의 배경 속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큰 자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우리 Remnant의 기도의 배경이 돼주고 목회자가 우리 Remnant의 기도의 배경이 돼주고 그러면요, 기도의 배경 속에 있는 그 Remnant들은 성경에 보니까 단 한 사람도 실패한 사람 없습니다. 시대를 살리는 응답을 누렸던 축복의 사람이 됐어요. 성공이 목적은 아니지만은 성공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 성공을 발판 삼아서 복음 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Remnant들은 하나님 앞에 가장 축복받아야 되겠고요. 우리 Remnant들은 하나님 앞에 가장 성공된 사람으로 서가지고 하나님의 소원이 이 생명 살리는 이 일에, 이 지역을 복음화하고 민족과 전 세계를 살리는 일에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가치 있는 축복의 사람들로 탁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가장 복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기도해 주죠. 목회자가 기도해 주죠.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기도의 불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기도해 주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여기 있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멋있는 사람들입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군지 알았던 겁니다. 이 시대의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적으로 완전히 병들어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비밀인 이 복음을 증거하려고 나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붙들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나를 불러주셨구나. 내가 바로 나실인이구나. 이걸 발견했어요. 이거 발견한 사람이, 영안이 열린 사람이 진짜 하나님 앞에 큰 자입니다. 우리 Remnant가 어렸을 때부터 요셉처럼 아, 정말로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내 인생의 이유가 분명히 딱 정해져 가지고 나는 하나님 앞에 다 붙들림 받아서 나는 쓰임받는 사람이다. 모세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 죽어져 가는데 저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영적인 지도자로 불러주셨구나. 이거 깨달은 사람이요 큰 자입니다.
요셉은 애굽 전체를 복음화하는 그 일에 쓰임받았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는 영적인 지도자로 완전히 쓰임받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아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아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발견하게 된 거예요. 복음 안에서. 다른 거 말고 복음 안에서 정말로 기도의 배경 속에 있는 것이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고, 복음 안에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인 나신으로 부름받았다는 걸 발견하는 게 진짜 이게 축복 중에 축복이라 그 얘기예요. 아멘. 이게 지금 우리 렘넌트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늦게 발견했어요. 너무 늦게 발견했어요. 어려움 당할 거 다 당하고, 진짜 바닥칠 거 다 바닥치고, 고통 당할 거 다 고통 당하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비로소 실눈이 떠져가지고, 이야, 내가 정말로 강원도 복음할 사람이구나. 내가 정말로 대한민국과 전 세계 복음할 사람이고, 내가 렘넌트를 위해서 헌신할 사람이구나. 나중에 알게 됐어요. 우리 딸 말대로 반백년이 되고 난 다음에 알았어요. <laughs> 너무 늦게 알았어요. 너무 늦게. 그러고 나니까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아쉬운 점들이. 아, 내가 진짜 30대 이걸 알았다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니, 내가 이거 20대 이거 알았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걸 나이가 40이 훌쩍 지나서 이걸 알았으니 이 어찌하면 좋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르는 것보다도 깨닫게 되니까 감사한 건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모세도 80부터 뭐 시작했는데, 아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이제 기도하면서 우리는 인도받으면 되는 거예요. 진짜 어떤 사람이 큰 자냐면요, 한 번 사는 인생 아닙니까? 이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요, 길게도 살지 못했어요. 짧은 인생을 살았어요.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어요. 6개월 먼저 태어나가지고 이 세례 요한은 그것도 목배임 당해서 죽었거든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했던 일들이 뭐였냐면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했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최초로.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인생은 예수님도 가장 큰 자라고 얘기할 만큼 축복된 사람이었어요. 어떠한 문제가 와도 어떠한 상황이 벌어져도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딱 들어가서 같이 인도받고 응답받는 축복의 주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원주하나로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하나님하고 방향이 맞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 인생이 딱 들어가서 말씀을 타고 인도받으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확인하는 복음의 증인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요, <coughs> 참 감사한 게 있어요. 지금 구약의 제일 마지막 제사장이 누구냐면 말라기거든요. 말라기 때 제사장들이 다 흩어집니다. 싹 다 흩어져요. 왜냐하면 제사장들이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생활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사장들마저도 결국은 제사장 역할을 못하고 이제 다 뿔뿔이 다 흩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몇 년이 흘렀냐면은 400년이 흘러요. 구약과 이 신약 사이에 400년이 흐릅니다. 그걸 보고 신학적으로 중간기라고 얘기해요. 구약과 신약의 중간, 그 중간기라고 얘기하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암흑기라고 얘기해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땅은 어땠냐? 완전히 전쟁의 이 소용돌이 속에서 계속 고통받았어요. 얼마나 상처와 아픔 속에 살았는지 너무나도 처절하게 어려움 당했어요. 이 민족에게 끌려다니고 저 민족에게 끌려다니고 완전히 알렉산더가 일어나가지고 완전히 짓밟아버리고 나중에는요 언어 다 빼앗겨버리고 헬라 문화가 완전히 그냥 그 시대를 장악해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알렉산더 박살나고 헬라 문화 박살나고 로마가 이제 아예 그 나라 완전히 딱 장악해서 속국 삼아버렸단 말이에요. 전쟁이 끊이질 않아요. 고통이 끊이질 않아요. 언약을 놓쳐버리고 복음을 놓쳐버리고 말씀이 끊어져 버리니까 그 축복의 땅이 완전히 그냥 계속 고통과 멸망의 땅으로 점철돼 버렸어요. 그때입니다. 그렇게 막 고통받고 막 흑암 가운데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내사 그것도 정확하게 지명과 정확하게 그 대상자 이름이 나와 있거든요. 뭐라고 지금 얘기하냐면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그것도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약혼한 여자 마리아에게. 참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성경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항상 지역의 이름이 나오게 되면요, 그 지역에는요 꼭 지역을 복음화할 예비된 사람이 항상 있었어요.
하나님이 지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지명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원주 지역만 해도 원일동 있죠, 단계동 있죠, 단구동 있죠, 우리 학성동 있죠, 저기 우산동 있죠. 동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하필이면은 갈릴리 나사렛 그 동네, 그 동네 사람들 중에서도 수도 없이 많은데 그 중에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약혼한 여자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은혜 받은 여자죠. 왜냐하면 구약의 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는요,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셔야 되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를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셔야 되는데 어떤 한 여자를 통해서라도 오셔야 되는데 그 선택받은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요셉의 그 약혼한 여자 마리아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 마리아에게 지금 가브리엘이 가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요, 영적으로 천사가 활동하고 있어요. 이거는요, 우리 예수 믿는 신자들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 그 얘기예요. 얼마나 이게 감사합니까? 그 마리아 만나서 한 말이에요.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딱 만나자마자 제일 먼저 한 말이 뭐냐면 은혜 받은 자여 라고 얘기했거든요. 저는 우리 원주하나로교회 우리 성도들이 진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았다는 말은 뭐냐면요, 거저 받았다 그 얘기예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관계없이 이 구원은요, 거저 받은 거예요. 뭔가 내가 열심히 애를 썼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구원은 정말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값 있는 선물을 받았단 말이에요. 우리는 은혜 받은 자예요. 특별히 뭐라 얘기하냐, 가브리엘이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이 비밀을 누리는 축복의 증인들 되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에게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 속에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원래 우리는요, 태어날 때부터 멸망받은 존재 아닙니까? 태어날 때부터 우리 의지와 관계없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사단에게 잡혀가지고 끌려다니면서 고통당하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 있는 우리였는데, 이게 어찌된 은혜인지 전도자 만나서 복음 알게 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coughs> 그 이름으로 힘입어서 하나님 만나게 되고 죄에서 해방되게 되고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와서 이제는 이 사단을 예수를 꺾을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갖게 된 게 우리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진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이 우리 인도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어요. 그걸 보고 은혜 받은 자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만난 사람, 죄에서 해방된 사람, 사단과 지옥 권세에서 빠져나온 사람, 내 힘으로 도저히, 내 방법으로 도저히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 주셨어요. 이게 은혜잖아요. 그리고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안할지어다. 그래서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이게 지금 가브리엘 천사장이요. 그때는 전도자가 없었잖아요. 하나님이 직접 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천사장이신 가브리엘이 마리아 만나가지고 은혜 받은 자여, 지금 강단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은혜 받은 자들이여 평안할지어다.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정말로 중요한 얘기예요. 마리아에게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태복음 1장 28절에 보니까 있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완전히 구약의 모든 약속이 지금 성취되는 시간이에요. 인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그 메시아를 이 마리아 몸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겠다 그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수 있는 그 축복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의 성취를 이룰 사람으로 지금 마리아가 부름받은 거예요. 구약에 수도 없이 예언했던 그 처녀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트린다고 약속하셨는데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실 그 메시아, 그 메시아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그 여자가 지금 그 마리아, 그 여자인데 얼마나 그 여자가 너무 감사하냐고요. 뭐라고 얘기하냐? 이제 이런 얘기예요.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린대요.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래요. 저는 이거 묵상하는데요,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어찌해서 우리가 이 축복 받았습니까? 어찌해서 우리가 지금 원주 지역에 삽니까? 어찌해서 하나님 우리가 이 원주 이 하나로교회를 지금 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지역을 살리라고 우리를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복음 안에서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 붙잡고 엎드려 기도하면은 성경에서 지금 천사들이 천군들이 활동한 것처럼 지금도 천사 천군들이 활동하면서 주의 말씀을 이루고 주의 뜻을 이루는 그 자리에 지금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 간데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복음의 증인 되어가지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게 있는 이 생명을 전달해서 그 사람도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축복의 전달자로 우리가 지금 쓰임받고 있습니까? 이렇게 복음 한 사람 한 사람 받아가지고 나중에는 원주 땅 전체가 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싹 바뀌어진다고 한다면 야곱의 집에 왕노릇한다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온 땅이 다 하나님 나라로 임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놀라운 축복의 그 현장 속에 내가 있고 우리 성도들이 있고 우리 렘넌트가 있다는 사실이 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의 수준과 관계없어요. 우리의 연약과 관계없어요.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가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 속에 마리아가 부름받아서 이 땅에 메시아를 낳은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셔가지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 속에 우리가 지금 쓰임받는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그 야곱의 그 집에 왕노릇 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된 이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전 시대를 장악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응답으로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예요. 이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마리아에게. 마리아야, 너는 은혜 받은 자다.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coughs> 함께 하시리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여자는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얼마나 지금 황당한 얘기를 합니까? 근데 사가랴하고 입장이 달라요. 사가랴는요, 네 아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러니까 말도 안 됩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고 싹둑 잘라버려요. 그런데 이 마리아는 보세요. 싹둑 잘라버리는 것이 아니라요, 질문을 던져요. 이게 진짜 응답의 문입니다. 질문을 던지는데 뭐라 질문 던지냐면 이렇게 질문 던져요. 어찌 이 일이 있을 수 있으리까? 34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지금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남자하고 내가 함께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나한테 있을 수가 있겠냐고 이렇게 물어봐요. 질문이요. 진짜 질문다운 질문은 이게 응답의 통로로 연결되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그때 천사가 대답합니다. 뭐라 대답하죠? 성령이 네게 임할 것이고, 성령이 네게 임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니까 네가 비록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을 갖고 계시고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분이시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네 위에 덮어서 너를 통해서 이 땅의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 가지고 하십니다. 성령이 임할 것이고 능력이 높은 분의 그 능력이 덮일 것이고 그렇게 일이 진행되도록 하겠다 그 얘기예요. 네 친척 엘리사벳 너 봤지? 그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잖아. 도저히 그 여자는 아기를 낳을 수가 없었잖아. 불가능한 일이었잖아. 근데 그 엘리사벳이 어떻게 아이를 낳냐? 하나님이 낳게 하신 거 아니냐? 그러면 너도 하나님이 능력이 임하게 되면 되지 않겠냐? 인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 마리아가 질문을 던졌는데 질문에 엄청난 답들이 나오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 능력이 임할 것이다. 엘리사벳에게 역사했던 그 하나님의 그 역사가 너에게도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요, 능하지 못하심이 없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원주라고 하는 이 엄청난 땅덩어리를 주셨어요. 강원도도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주 지역에 30지교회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30 현장을 움직일 수 있는 중요한 전도제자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30 현장을 정말로 움직일 수 있는 축복된 제자를 붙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강원도에 200개 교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일꾼들을 내게 붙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그 은혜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걸 말씀하셨고 평안을 주신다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힘이 없어요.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근데 어찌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냐 이거예요. 이 마리아의 질문하고 지금 우리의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인데, 나는 힘도 없고 연약한 사람인데, 아무 보잘것없는 자랑할 거 없는 사람인데 성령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네 위에 덮일 것이다. 하나님 말씀이 능치 못할 것이 없는 것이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처럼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지 않았냐? 그거 붙잡으로 승리하는 거라 그 얘기예요. 언약을 정말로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으세요. 근데 오늘 결론적으로 얘기할 게 있어요. 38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지금 가브리엘 천사장이 한 그 말 그대로 자기에게 이루어지리다, 이 고백하는 겁니다. 처음에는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니까 성령이 임할 것이고 높으신 능력이 너에게 덮일 것이며 엘리사벳에게 있었던 일이 너에게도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된 겁니다. 믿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요, 아멘입니다. 이게 바로 아멘 신앙이에요. 우리가 그냥 아멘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게 믿음으로 부딪혀가지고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아멘이에요. 그래서 우리 정말로 아멘 신앙이 사실적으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 때나 그냥 막 아멘이 아니고요. 기도를 잘 들어보고 아 진짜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 맞다 그러면 당연히 아멘. 그리고 말씀을 들어보고 이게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맞고 이루어질 게 분명하다 그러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멘 신앙을 회복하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모실 때 하나님 앞에서 큰 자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기도로 연결되어져서 기도의 끈이 끊어지지 않고 서로 중보기도 하면서 같이 응답받는 축복의 주인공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원주와 이 강원도 민족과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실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한 번 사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가장 기뻐하시는 그 삶에 우리 인생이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처럼요, 어느 지역이 나오고요. 반드시 그 지역이 나오게 되면 그 지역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갈릴리 나사렛에 지금 마리아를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처럼 반드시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아내는 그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를 출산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기 원하는 겁니다. 온 땅이 다 장복되고 장악되는 그 축복 속에 저와 여러분이 부름받았어요. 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 힘으로 안 돼요. 누가 하시냐? 성령이 하십니다. 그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능치 못할 것이 없는 그 하나님이 다 이루시게 돼 있어요. 그 응답의 그 역사 속에 우리가 정말로 사실적으로 아멘으로 화답하고 인도받고 응답받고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은혜 받은 자로 불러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이 험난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셨기에 이제는 우리의 걸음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흡족히 누리고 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을 찾아내고 그 사람을 통해서 온 지역을 복음화할 수 있는 축복의 증인으로 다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사실적으로 아멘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은 능치 못할 것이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